안녕하세요. 자, 여산 휴게소를 왔습니다. 여산 휴게소. 야, 날씨 좋네. 날씨 엄청 좋습니다. 자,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이고요. 평균 연비는 21.1. 자, 광주에서 여산까지 고속도로고 평균 연비는 21.1입니다. 그리고 평균 속도는 93km 정도 고속도로 운행했고요. 타이어 공기압 288. 엄청납니다. 공기압. 엔진오일 수명은 86%. 그래서 평균 속도는 93km로 운행했고 평균 연비는 21.1. 아주 평균 연비 좋네요. 그리고 여산 휴게소 왔고, 네, 세종으로 제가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산 휴게소 좋네. 감사합니다.